우리 우리 멋진 팀들이잖아요. 남촌을 치면 전화번호 나와요?
안 나와야지.
아직 신청을 할 거죠?
어, 했어. 했는데 다음 주에.
아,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머니맨입니다.
아,
네, 아, 우리 또 장사의 신, 또 장신님께서 매장 오픈하셨다 그래가지고 또 찾아왔습니다.
네, 이 불경기에
또 질러셨군요.
힘들어 죽겠네요.
어, 뭐 질르는 건 선수시기 때문에 네 <laughs> 여기 또 최 대표님 또 나와주셨고 유통의 왕이시라고 내용 들었는데 그렇죠?
불편합니다. 아, 아,
<laughs> 먼저 와서 너무 배가 고파갖고 연포탕에다가 신김치 국수까지 말아 먹었는데 야 이거 뭐 보통이 아닌데 맛이?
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살벌하네요.
살벌하죠.
입맛이 너무 까탈스러워가지고. 아니 나 농담으로 윤 대표님 이거 어때요?
예.
까탈 도사로 해가지고 유튜브 이런 방송을 해도 될 것 같아.
어.
입맛이 보통 사람은 아니.
어 그런데 까탈도사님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와요?
예. 여기는 몇 차에 와야 제일 좋은 식당입니까?
아, 여기도 그냥 1차 식당입니다. 1차.
아, 1차.
예, 코스별로 다 나오고 통영 다찌 스타일로 나오기 때문에 1차로 오셔도 충분히
예.
아 다치가 뭐예요, 근데?
음, 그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이제 나옵니다. 예, 예,
아, 예.
아니 다치가 이렇게 한상 차리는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근데 먹어보니까 저는 한 3차 정도 와가지고 분위기 좋을 때 오면 뭐 끝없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음, 글쎄요. 1차에 오셔야죠.
아, 1차에 오셔야 된다?
음, 아,
아 그게 왜냐 매출하고 연결.
아, 그렇지.
여기 보니까 외국 사람 진짜 많이 돌아다니네.
어, 여기가 베트남 길이에요, 지금?
외국 사람들이 뭐?
여기가 베트남 길이라고 퀴논길이라고 용산구청에서 밀고 있는 길입니다.
아 진짜.
지금.
어, 아, 예전에는 전 여기가 이렇게 활성화된지 몰랐었는데, 뭐 저 건너편 쪽이나, 어, 어, 그렇죠.
음, 제가 괜히 여기서 장사하는 건 아니겠죠. 음,
뭐, 이태원 몇 년 계셨다고요?
음, 25년 있었습니다, 내가.
25년, 역시.
음, 음,
그러면 지금 26인가요?
불편합니다. 불편하고,
왜 이러는 걸까요?
매장을 보면 간판이 없어요.
음, 간판은 다음 주에 들어옵니다.
아, 아, 의도한 게 아니고.
예, 예. 네, 그, 음, 어, 아직 지불을 못했습니다.
돈은 다 지불하신 거예요?
어.
저- 조금, 잔금이, 잔금이 조금 남아있어가,
아, 아,
나는 이런 게 민감해.
잔금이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어, 아, 네.
나 그러니까 안 오는 거예요. 빨리 지불하셔야지.
어.
가게 이름 뭐예요?
가게 이름이 남촌입니다, 남촌. 어, 내가 통영 사람이라 남쪽에서 물건을 올려오니까 남촌으로 했죠.
남촌.
음,
아.
아 단순하네.
예, 음.
주력으로 미시는 메뉴가 있나요?
어, 일단은 통영이 이제 다찌가 유명하니까 이제 다찌 한 상을 드시고 어, 드시면서 또 한 번 더 얘기를 하시죠.
네. 네. 아, 그렇죠.
네.
메뉴의 기본은 해산물인 거죠?
어, 해산물입니다.
네. 이제 향후에 또 해산물 갖고 여러 가지 또 메뉴 개발도 하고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것도 또 준비하는 것까지 염두하고서 만들었으니까.
그렇습니다. 간지런 데를 좀 잘 긁어주시네요.
아, 그렇죠.
너 잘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어, 어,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자연스럽게.
어, 네.
좀 어, 꿀렁꿀렁 하시네요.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어, 네.
아, 아, 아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들어가서 드셔보시죠.
예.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남촌 삼촌 여기 소주 하나 주세요 잔이랑. 음.
음, 네.
삼촌아.
아, 좋네.
음.
아유. 아니, 이게 소주 여기 있는데 왜 또 시켜요?
어우 어우 매출이 짝짝 올라가나요? 아 기가 막힙니다.
네.
아주.
아유. 이 메뉴판이 있네요.
크림이 시간이
아, 아까 A 코스가
10만 원.
다찌한상이에요?
다찌 한상.
아, 그게 A 코스.
A 코스고 이제 B 코스가 반다찌.
아니 근데
반다찌.
예.
다치는 몇 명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어 다찌는 4인 이상 충분히 먹을 수 있고요. 아, 아 6인도 가능합니다.
어.
차만
다치가 일본말 약간 모- 모든 뭐 이런 뜻인가?
얘 빼도 되나요?
어.
한 세트 좀 빼도 되나요?
그렇죠.
어 그렇게 하세요. 음.
아, 여기 보니까 전설의 통영 다찌네.
원래 다치 모.
예.
어, 여기 처음에 나오네, 네이버에.
아 기가 막혀.
어, 어.
어, 통영에서 원래 이게 있는 이름이네.
아, 네, 있는 이름이죠.
어, 애주가들의 파라다이스네.
아하.
근데 이거 약간 야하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아, 뭐 상관없죠, 뭐.
상관없어요. 원래 다치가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나 이게 한 잔 들어가야 뭐가 나와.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장신의 김종현입니다. 아유, 좋네. 술은 이 맛에 먹어야지, 안주 맛에.
근데 여기 음악은 오늘 안 트시네?
아, 음악 틀면 좀 시끄러울까봐 일부러 안 틀었는데.
아 일부러 안 트셨구나.
어, 하나 할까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음악 하나 할까?
왜냐면 여기가 음악이 되게 좋거든요.
음.
아.
좀 즐기죠.
어, 624번.
예.
재즈 음악 나옵니다.
아, 이렇게 있어요.
624번 아주 좋습니다.
또 불편하게 만드네요.
에 불편하네요, 정말.
자 불편하게
아유. 리액션 좋다. 서비스 하나 더 갖다 드려라. 리액션 좋다, 야. 아유. 리액션 좋네. 서비스 뭐 좀 갖다 드려.
역시 우리보다 낫네.
새우튀김 아까 줬잖아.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장은 안 갖고.
어, 사장님. 저희 뭐 서비스 좀 해주실 수 있는데.
삼촌아, 저기 빨리 가라. 아니, 지금 아직 음식 다 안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아 근데 이거 장어도 진짜 맛있네. 장어가
웬만한 장어집보다 낫죠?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이게 구조가 이제 생으로 먹다가 어,
비린내가 안 나네.
아이,
생으로
장어가 비린.
그럼 밑에서 생거 저기 뭐 산거 따서 가지고 왔는데.
테니스도 진짜 잘 치는 어, 진짜
한비스 하나 먹어야지.
예?
아, <laughs> 이런 거 하면 큰일 나는 거잖아. 먹으라고.
내가 볼 때 윤 대표님도 약간 유튜브 중독성.
아, 진짜 저기 시골에 밭에서 정말 유명하신 저기 개공이 깊은 사람이 직접 중국에서 사왔다고.
아, 어, 재밌겠네요.
네, 어설프진 않을 거예요.
아. 네, 좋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가오리 회인가요?
가을이 무침이죠, 무침.
아, 회무침 미나리하고요.
해무침, 가을이 해무침. 네. 네. 우리 입 같아시신 우리 최 대표님께서 어떠십니까, 이게?
저 쌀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냉정한 판단 부탁드립니다.
아싸 가오리.
아싸 가을이. 네, 그렇습니다.
이게 메뉴들이 다 술을 엄청 부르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젓가락 갈 만한 것만 이제 내니까 어설프게 뭐 가지수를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딱 먹을 만큼만 그리고 젓가락 가는 것만 딱 요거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예. 예. 여성분들한테 인기 많은 매장이 되겠네.
감사합니다. 남자들은 좀 안 왔으면 좋겠고.
알았어, 파이팅.
아,
네, 어쨌든 이거 좀 카메라를 꺼야 또 맛있게 먹으니까 우리가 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라 그래야 되죠? 위치 마지막으로 설명해 주세요.
음 여기가 저기 어
어디 어떻게 찾아와라?
베트남 키노
베트남길 퀴논길이라고 어 지금 용산구청에서 용산구에서 밀고 있는 아주 핫한 hot place입니다. 여기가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 많이 드리겠습니다.
저 술 좀 많이 먹었는데 술이 안.
네. 아.
아까 비틀대시던데.
아 그거는 밖에 나갔어요. 아니 위치를 물어보니까 위치 얘기는 안 하고 엉뚱한 얘기만 하고 있어요.
아, 뭐 술이 취했는데 뭐 그게 있어요. 뭐, 뭐 가는 거지 뭐. 아유 어지럽다. 아유.
알겠습니다. 하여튼 어, 다음에 또 놀러 와가지고 마무리하고 많이들 놀러 와주세요.
그리고 머니맨 사랑해 주십시오.
네, 머니맨 남촌 화이팅.
머니맨 남촌 화이팅.
아, 하나, 둘, 셋.
자,
어, 머니맨하고 남촌. 아, 남촌. 구독자 여러분들, 남촌 머니맨 화이팅.
예. 머니맨 파이팅.
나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삼촌아 이 외상이다.
입에 넣은 상태에서 바로.